네, 안녕하세요. 엠비언트 라이트 전문 시공점 에이비클 천안지사입니다. 오늘 작업한 차량은 벤틀리 컨티넨탈 GT 차량으로 시공하신 제품은 SE 유니버셜을 시공하셨습니다. 저희한테 시공 의뢰 시 기본으로 들어가는 라인 전면부, 좌우 두 포인트, 그리고 도어 라인 이렇게 시공이 되며 이 차량 같은 경우 추가 옵션으로 도어 포켓 그리고 일열 풋등이 시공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 지금 어플이 시공이 되었기 때문에 어플에서 색상 변경이 가능한데요. 어플에서 멀티컬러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색상이 변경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SE 유니버셜에서는 이 버튼 하나로 다양한 멀티컬러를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플에서 색상 변경도 가능하지만 밝기 조작도 쉽게 가능한데요. 밝기도 어플에서 낮추게 되면은 이렇게 낮아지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설명드릴 기능은 사운드 모드입니다. 사운드 모드는 저희가 별도로 부착해드린 버튼을 한, 누르게 되면은 진입 가능한 모드인데, 사운드 모드에서는 나오는 노래에 맞춰 반응하는 ambient를 보실 수 있습니다.
우린 거북선 다른 배는 통통 그냥 통통 떨어져라 통통 커지는 네 동공 느껴지는 고통 우린 보통 너희 그냥 보통.
우린 거북선 내 적의 범고래 한 마리 Five deep underwater X L through the nose. 내 스타일 바이테바 나는 청산 가리 나를 씹는 순간 you fresh Lord. Goddamn.
한 번 더 누르시게 되면 좀 더 둔감한 모드에 들어가게 되며, 한 번 더 누르시게 되면 원래 설정된 색깔로 돌아가게 됩니다. 다음 설명드릴 기능은 ten color 모드입니다. ten color 모드는 버튼을 삼 초 동안 누르게 되면 진입 가능한 모드인데, 이렇게 무드등처럼 색상이 자연스럽게 변경되는 모드입니다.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실 때에는 버튼을 삼 초 동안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원래대로 멀티컬러가 나오게 됩니다. 다음 설명드릴 기능은 은하수 무드등인데요. 은하수 무드등은 이렇게 시공 꺼져 있을 때는 전혀 티가 나지 않고 손으로 만졌을 때도 전혀 이질감 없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별도로 드린 리모컨으로 조작이 가능해지는데요. 저희가 리모컨 드린 걸로 전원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은하수 무드등이 켜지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은하수 무드등은 약 이천 발에서 삼천 발가량 시공이 되며 요 리모컨 하나로 밝기 조절도 가능해집니다. 요 마이너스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밝기가 내려가게 되며, 반대로 플러스 버튼을 누르게 되면 밝기가 올라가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직접 한 단계씩 낮출 수 있는 밝기 조절 방법도 있지만 요 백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버튼으로도 조절이 가능, 가능해지는데요. 이십오 퍼센트 눌렀을 때는 이렇게 빠르게 밝기가 내려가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이렇게 빠르게 이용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은하수 무드등은 켜져 있을 때도 손으로 이렇게 만져보면은 전혀 이질감 없이 시공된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설명드릴 기능은 웰컴 세레머니와 굿바이 세레머니인데요. 다음 설명드릴 기능은 웰컴 세레머니와 굿바이 세레머니인데요. 굿바이 세레머니와 웰컴 세레머니는 제가 지금 어플에서 색깔을 변경해 놓았기 때문에 변경된 색깔로 나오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굿바이 세레머니는 시동을 종료하게 되면 도어 이 열에서부터 전면부까지 이동하는 굿바이 세레머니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반대로 웰컴 세레머니는 전면에서부터 전, 도어 이, 도어까지 이동하는 웰컴 세레머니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벤틀리 컨티넨탈 지티에 시공된 SE 유니버셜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요. 시공 관련 문의나 예약 관련 문의는 상담 배너를 통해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운전의 즐거움을 주는 엠비언트 라이트 전문 시공점 에이비클 천안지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